런던에서 가장 티켓값이 비싼 구장 에미리츠 스타디움에서 전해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뭐 티켓이 비싸도 자신의 팀을 응원하기 위해서 오늘도 6만 관중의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장지현 위원과 함께합니다. 아, 좋은 개인기인데요. 중원에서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네, 중앙에서의 저런 좋은 인터셉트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
어느 팀 소유인가요? 자, 스로인입니다. 피레스, 킹 앙리. 골을 넣어야 할 위치에 빠른 속도로 나타나는 티에리 앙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조지 베스트. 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
아, 좋은 공격 기회.
로베르 피레스. 라인 벗어났습니다. 못 맞고 굴절됩니다. 스로인. 영혼의 단짝 수식어의 아이콘이죠. 로베르 피레스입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캠벨. 또 한 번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코너킥이 다시 한번 주어졌는데요. 자, 공격 전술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번엔 잘 만들어 봐야겠죠?
솔 캠벨. 또 한 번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 약간 다른 방식으로 코너킥을 찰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키커를 지정할까요? 코너킥입니다.
네, 코너킥이 만들어졌어요.
보비 찰턴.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좋은 기회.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솔 캠벨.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Goal scorer for Arsenal in the 22nd minute, number 23, Sol Campbell.
그림 보겠습니다. 아, 코너킥 일단 잘 찼네요. 그리고 헤딩 마무리 아주 깔끔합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멋지게 여러 명을 따돌립니다. 아, 좋은 태클입니다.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크로스 허용했다면 조금 위기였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자, 상대 윙어를 잘 저지합니다.
좋습니다. 좀 과감하게 들어갈 땐 들어가 줘야 돼요.
자, 시야를 넓힐 필요가 있습니다. 좋은 상황.
그렇습니다. 주위에 분명히 동료들이 있거든요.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멍군이죠.
들어갔어요. 아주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 항상 침착한 선수죠.
그렇습니다. 정말 저 선수 저 위치에서는 여지없네요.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 1입니다. 에마뉴엘 뿌띠. 자, 동료를 기다려줄까요? 그냥 갈까요?
자, 동료와 함께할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라이트! 위기를 모면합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야, 최후의 보루 바로 태클이었습니다.
호날두가 나타났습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열렸죠? 슛!
이야, 바로 이겁니다.
들어갔어요! 대단합니다. 한 골 추가합니다. 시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한 번 득점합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2대 1입니다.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네, 기회죠.
크로스 찬스죠. 이언 라이트! 수비하는 팀이 불운을 겪습니다. 자책골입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끔찍한 실수였습니다. 아, 골키퍼도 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자, 자책골은 뭐 어떤 선수든 심리적으로 상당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뭐 가장 좋은 건 빨리 잊는 겁니다.
정말 멋진 경기 다시 한번 동점이 기록됐습니다. 각본 없는 드라마입니다. 휘슬 울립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프리킥 선언됩니다. 과감한 프리킥이었습니다. 거리가 상당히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때려보는군요.
네, 괜찮은데요. 저 정도 프리킥 능력이라면 다음 프리킥 때 한번 기대해 볼 만하겠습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아주 재미있는 경기. 후반전에 돌입하겠습니다. 라카룸 토크가 어떤 이야기였는지 참 궁금한데요.
네, 일단 선수들 표정은 조금 더 심기일전하는 자세죠.
네. 조기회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정말 실점 위기.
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자, 보비 찰턴 좋은 기회. 슈팅! 실수를 줄여야 되거든요. 자, 동점 상황을 깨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아, 추가 득점 찬스였는데요. 이번엔 놓치고 맙니다.
폴 스콜스. 중원에서의 공차단. 보비 찰턴. 좋은 기회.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피레스의 헌신적인 방어입니다.
아, 지금 좋은 슈팅 블록이에요.
주심이 다시 한번 깃발로 코너를 가리킵니다. 자, 연결받는 융베리. 베르캄프가 움직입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티에리 앙리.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Goal scorer for Arsenal in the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63rd minute, number 14, Thierry Henry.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3대 2입니다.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리는군요.
글쎄요, 지금은 굳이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프레디 융베리.
자, 크로스 가야죠.
볼보이가 황급히 공을 돌려줍니다. 맥토미니 흐름 살리는데요. 자, 보비 찰턴. 융베리인데요. 푸티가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볼 잡는 티에리 앙리. 아하, 정말 치열하면서 재밌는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승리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승부욕이 대단하고 감독들도 아주 열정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양팀 모두 팬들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치는 것 같아요. 아주 재밌는 경기 되고 있습니다.
뿌띠의 볼터치. 이안 라이트입니다. 퍼디난드입니다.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캠벨입니다. 움직여주죠, 융베리. 뿌띠 같은 선수 있으면 감독들 편합니다. 뿌띠를 돌돌프라고도 하던데요.
아, 그렇죠. 돌고 돌아 다시 뿌띠를 쓰게 된다. 그만큼 좋은 선수란 얘기죠.
에마뉘엘 뿌띠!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 이 슈팅이 빗나갑니다.
아, 정말 이 시점에서 이 찬스를 놓친다면 이건 정말 할 말 없네요.
침착성이 부족했습니다. 자, 보비 찰턴. 현재 홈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열성적으로 응원해준 오늘의 홈팬들. 아, 이 서포터들의 응원 덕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3 minutes.
자, 이제 올려야죠.
키퍼 잘 막아냅니다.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좋은 기회. 아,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솔 캠벨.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멋진 골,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멍군이죠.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열렸죠? 슛! 멋진 골 터뜨립니다.
이야, 바로 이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겁니다.
들어갔어요. 이안 라이트. 수비하는 팀이 불운을 겪습니다. 자책골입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조기회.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좋은 기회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티에리 앙리. 환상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터치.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